사백칠십육 번입니다. 사백칠십육 번은 뭐 좀 특이하네요. 어, 일단 전체 view 그림은 없는데, 네, 이게 정면도, 측면도, 상단면이 되겠죠? 어, 정면도에서 보니까 이런 반원 형태가 위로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뚫려 있고, 뚫려 있는 곳에 어, 이게 위에 뚫려 있는 거고, 하단에 뚫려 있는 거는 얘가 어, 파이 삼십짜리에 내접하는, 네, 사각형이네요. 네, 사각형이고요. 바닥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얘를 일단은 스케치면으로 두고 그리면 되겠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면도니까 얘를 가지고 어, 이십오, 사십, 어, C 이십오니까 오십, C 팔십 바로 넣어줄게요. 네, 그리고 밑에서 접하는 선에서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뭐 대략 이렇게 생겼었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음, 얘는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생겼었나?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었던 것 같아요. 음, 겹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지워주고요. 잘라내기. 그리고 수직 수평 구속 해주겠습니다. 수직 수평 구속. 어, 수직 수평 구속. 그리고 여기 접선 구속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잘라내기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모양은 거의 비슷하게 됐어요. 어, 전체는 백육십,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백육십 디 백육십. 네. 대칭을 줘도 되겠고요. 뭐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D 팔십으로. 그러면 대칭이 되겠죠. 음, 그리고 위아래 높이 이십, 얘는 디 이십, 그리고 여기까지는 오십, 음, 오십. 아, 여기 동일선상 구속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높이 삼십육이라고 되어 있네요. 밑에서부터 여기서 여기까지는 D 삼십육. 여기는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어, 립으로 해줘도 되고 그냥 이거 그냥 그 라인 따서 extrude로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냥 extrude 해줄게요. 어차피 스케치를 똑같이 해줘야 돼서 네, 접선 구속이 되는 위치에서 멈춰서면 이렇게 되죠. 네, 음, 이대로 해서 extrude 해줄게요. 어, 전체는 백이네요. 네, 백입니다. 얘가 extrude 백. 좌우 대칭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스케치 켜주고 여기 립는 얼마죠? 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이, 아, extrude 십이 대칭으로 해주면 되겠죠? 전체 길이 확인. 스케치 이제 꺼줘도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완료가 됐고 이거 삼 단에서 한번 볼게요. 어, 삼 단에서 보면 여기 똑바로네요. 여기는 약간 이렇게 휘어졌는데 이렇게 휘어졌다라는 거는 어, 이 라운드 값이 있다는 거거든요. 음, 여기 라운드가 들어가네요. 라운드는 해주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라운드는 아마도 여기 라운드일 거예요. 이게 알 쓰리라고 됐으니까 어, 필렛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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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이게 삼. 네, 확인. 이렇게 하면 상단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예, 그러면 똑같이 됐죠? 여기에서 여기 살짝 올라간 거나 여기 라운드 진 거나 네, 여기 살짝 올라가고 요 라운드 진 거 똑같습니다. 자, 이제 어, 이 상태에서 어, 이 스케치면은 이 면으로 그냥 두면 될 것 같아요. 이 면에서 위에 있는 요거 삼각형 뚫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과 삼십이네요. 그럼 간단하죠? 중심 직사각형 이용해서 오십, 삼십이 이렇게 하고 위로 extrude 해주면 됩니다. Extrude 위, 위로.
쭉 뽑아 주겠습니다. 네, 확인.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음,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똑같이 여기다가 두고 원이 어, 네, 삼십짜리 원입니다. 이거는 폴리곤에서 내적 폴리곤으로 해서 해주면 될 거예요. 어, 삼십짜리니까 어, 이게 십오를 해주면 되죠. 잠시만, 얘, 얘는 일단 사로 바꾸고, 사각형이니까 사고, 사고 이거는 십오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네, 안 돌아가는 위치에서 하고 대신에 수, 수직 수평 구속을 한 번만 해주면 완전 구속이 되죠. 얘를 잡아다가 extrude 쭉 밑으로 빼주면 완성입니다. 네, 이런 형태가 나왔습니다. 네, 궁금하신 분을 위해서 한번 단면까지 보여드릴게요. 단면 분석에서 얘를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나오게 됐죠. 이 부분 네, 비슷한가요? 음. 자, 그래서 얘는 공사칠육 번, 네, 사백칠십육 번 도면 완성입니다.